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이슈를 다양한 시각에서 신속 정확하게 전해드리는 OBS 뉴스 오늘입니다. 오늘 함께하실 두 분 소개해드립니다. 김성완 시사평론가 그리고 문인철 시사평론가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코로나 위기 상당히 좀 심각하지요. 이 중심에 서 있는 것으로 비판받고 있는 사랑제일교회. 오늘 이 교회 관련 코로나19 확진자가 978명이 나왔습니다. 거의 1,000명에 육박했다고 볼 수 있을 텐데요. 이와 관련해서일까요? 어제 문재인 대통령이 청와대로 개신교 지도자들을 초청해서 방역 협조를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문 대통령 이 자리에서 전례 없이 상당히 강도 높은 비판을 하기도 했습니다. 주로 전광훈 목사의 사랑제일교회를 대상으로 한 내용이었는데요. 이런 것들입니다. 국민의 삶이 무너졌다. 그런데 미안해하기는커녕 적반하장으로 음모설을 주장하고 있다. 일부의 몰상식이 교회 전체의 신망을 해쳤다 등등의 내용입니다. 이 같은 발언 어떻게 들으셨는지 두 분의 의견 들으면서 오늘 이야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적반하장이라든가 몰상식 이런 얘기 문 대통령이 올린 경우가 거의 없었던 것 같은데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그렇죠. 대통령의 발언으로서는 상당히 좀 센 발언이다 이렇게 또 평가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근데 또 역으로 생각하면 국민의 정서나 이런 것들을 좀 반영한 발언이다 이렇게 또 생각이 됩니다. 잘 아시다시피 지금 이 사태가 벌어진 게 사랑제일교회 탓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쉽지 않겠지만 어찌됐든 사랑제일교회에서 지금 1000명에 육박하는 확진자가 나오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사랑제일교회 신도들이 광화문 집회에 참석함으로 인해서 광화문 집회에서도 상당수 감염자가 나왔다. 이게 이제 전문가들이 지금 평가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꼭 탓을 할 수는 없는 상황이긴 하지만 감염자가 증폭되거나 폭발하는 계기가 됐던 것만은 분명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나 신도들이 보이는 행태는 사실 국민들이 납득하기가 좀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한 대통령의 어떤 지적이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좀 예민하다고 하는 것은 아무래도 개신교계 종교 지도자들과 만나는 자리에서 직접 그 부분을 언급했다. 이게 좀 차이가 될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일종의 이제 그동안의 개신교계에서 이 전광훈 목사나 보수 극우화되어 있는 일부 개신교계하고 분명하게 선을 긋지 못했잖아요. 그리고 전광훈 목사가 그동안에 여러 가지 정치적 목적으로 활동하는 데 있어서도 개신교계가 그런 부분에 대한 비판 목소리를 제대로 내지 못했던 것도 분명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이제는 그런 일부의 사람들과 좀 선을 긋고 개신교계가 방역에 적극적으로 협조했으면 좋겠다. 이런 대통령의 요제 발언이 담긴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자, 이와 같은 강경 발언과 관련해 언론 보도가 나오자 청와대에서는 한편으로는 또 교회의 뜻도 이해한다, 대면 예배라든가 이런 것들 요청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이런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 보면은요, 코로나19와 관련해 상당히 좀 강경 대응을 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어제 나왔던 일부 교회에 대한 그 작심 발언 등등도 그렇고요. 이를 두고 또 일각에서는 최근 좀 하락세였던 여당, 또 대통령의 어떤 지지율이 좀 반등할 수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질문이 아주 예리합니다.
네.
근데 이제 여론조사 오늘 갤럽에서 발표를 했죠. 대통령 지지율은 지난주와 똑같은 47%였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대통령이 뭘 잘하냐 이렇게 물어볼 때 코로나 대응을 잘하고 있다. 그게 이제 44%거든요. 그런데 코로나 대응을 잘하고 있다 44%는 대통령 지지율이 50% 이상, 60% 될 때 나왔던 대통령이 잘하는 뭘 잘할 때 코로나 대응을 잘하고 있다는 그 수치입니다.
네.
대통령도 난감하실 거예요. 경제를 잘해서 지지율이 오른다 할지, 부동산 정책을 잘해서 지지율이 오른다 할지, 협치를 잘해서 지지율이 오르면 참 좋을 텐데 이게 수치상 상관관계가 이상하게 코로나가 확산이 되면 지지율이 높아져요. 그래서 국민들이 정부한테 이제 힘을 실어주면서 코로나 대응을 잘해라, 이제 그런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꼭 지지율이 도움만은 강경 대응한 게 도움만은 된 게 아닌 것 같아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코로나 대응을 잘하고 있다 44% 나올 때는 보통 50%, 60% 지지율이 나왔거든요. 그런데 그보다 더 낮은 47%예요. 그래서 그 자료를 좀 분석해 봤더니 독단적이다, 독선적이다, 혼자만 간다, 그런 대한 불만, 그래서 대통령이 못 오고 있는 저희 뭐냐 했을 때 그게 그런 부분이 독선적이다, 그런 부분이 지난주 5%에서 이번 주에는 두 배나 뛴 10%나 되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제까지 코로나19와 대통령 지지율 어떤 그 상관관계, 정의 관계였는데 이 부분이 좀 깎아먹지 않았냐. 그래서 아마 갤럽을 보고 오늘 나름대로 이제 선을 긋고 기독교 이야기도 좀 들었다, 이렇게 조금 화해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왔는데 이것도 혹시나 여론조사 결과를 보고 한 내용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문득 듭니다.
네. 네.
되게 방역과 지지율을 연결시켜서 얘기하시는 거는 지금 현 상황에 대해서 국민들이 느끼는 위기감을 정치적 목적으로 치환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전 전혀 정치적 추론은 아닙니다.
예. 네네.
통계로만 가지고 갤럽 여론조사 지난 5월부터 지금까지 통계만 가지고 이야기한 것이지 제가 거기서 어떤 정치적 의미를 둔 건 아닙니다.
네네. 아니요. 제가 뭐 그 부분에 대해서 반박을 굳이 하기 위해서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좀 조심스러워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이고요.
제 말 조심스러워요.
아니요.
통계를 이야기했는데.
제가 저 말씀드릴 때 좀 접근할 때 접근 방식 자체가 좀 뭐라 그럴까요? 지금 방역의 문제를 우리가 정치적 문제로 이해하기 시작하면 제대로 된 방역 대책을 만들기 어렵거나 방역 대책에 대해서 우리가 곡해하거나 왜곡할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가짜뉴스가 그러지 않아도 굉장히 많은 상황이기도 하고요. 뭐 예를 들어서 전광훈 목사나 사랑제일교회 쪽에서 얘기하기로는 보건소 가서 진단받으면은 양성이 나오는데 일반 병원 가가지고 진단받으면 검사받으면 음성이 나온다. 이런 식의 얘기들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주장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조심스럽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저는 말씀하셨던 것처럼 왜 그러면은 올해 이제 2, 3월 신천지 사태가 한창 벌어졌을 때 그때 문 대통령의 지지율이 60%에 육박했는데 왜 40%밖에 안 나오느냐 말씀하셨던 내용이 일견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국정 지지도가 많이 깎였던 것도 사실이거든요. 부동산 문제라든가 여러 이제 악재들이 터졌잖아요. 박원순 전 서울시장 문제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 때문에 사실 지지율이 더 올라가지 못하는 현상은 있을 수 있겠다고 보는데요. 근데 다만 이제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랑제일교회나 뭐 기독교계 문제가 나왔으니까 말씀드리지만 광화문 집회, 뭐 도심 집회 참석자들, 그러니까 지금 방역 당국이 사랑제일교회에서 관리 대상으로 분류하는 사람이 5,900명인데 실제로 검사받은 사람이 한 30% 정도밖에 되질 않아요. 그리고 도심 집회 관리 대상이 5만 1,000명가량 되는데 검사받은 사람이 지금 20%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집회가 있었던지 이제 조금 있으면 보름이 다가옵니다. 그러니까 보름이 다가오는 상황에서 그때 감염이 누구한테 됐을지도 모르는 상황이고 실제로 또 확진받았던 분들이 교회를 찾아가거나 이런 방식으로 계속 집단 감염이 N차 감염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국정을 책임지는 입장에서 그러면 어떻게 대응해야 되겠는가? 그냥 방역에 협조해 주십시오라는 말로만 해결될 수 있는 문제인가? 그건 사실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응당 그들이 당연히 다른 국민들의 안전과 생명을 책임져야 할 부분에 있어서 그걸 등한시하거나 이렇게 했을 때는 거기에 따르는 그들에 대한 책임도 물어야 되는 건 어쩔 수 없는 현상이라는 겁니다. 그런 것에 대해서 좀 대통령이 좀 강경한 태도를 취하는 것은 전 충분히 납득할 만한 수준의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시.
맞습니다. 한마디 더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제 말에 대한 반박이 아니라 이제 김성완 평론가님께서 생각하신 걸 쭉 말한 것 같아요.
네.
방역의 정치화를 하면 안 되죠. 정말 방역에만 우리가 전념을 해야죠. 그런데 최근에 하는 것을 보면 이게 방역의 정치화가 아닌가. 기독교, 개신교 이렇게 지도자들 모아놓고 아주 세게 오늘 조금 이제 뒤로 물러섰지만 그런 것도 어떤 정치화 수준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느껴져요. 물론 그렇게 안 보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렇게 보는 국민들도 있다는 것을 좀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양측의 얘기 들어봤고요. 저희가 어제 간담회 이야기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간담회는 원래 예정이 1시간 정도였는데 이를 훨씬 넘겨서 1시간 50분, 2시간 가까이 진행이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코로나 상황 때문에 오찬이 아니라 다과의 형식으로 진행이 됐고 인사말을 나눌 때부터 대통령과 교회 지도자들 사이에 좀 공방식으로 오고 갔다 이런 얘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지난주에는 천주교 지도자들을 청와대로 초청해 만났을 때는 좀 분위기가 좋았다 이런 얘기를 하기도 했는데 교회 측에서는 좀 약간 마음을 먹고 나갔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교회 측의 반응은 어떻게 보십니까?
교회 측은 원론적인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이게 방역 문제도 본인들도 다 알고 있지만, 그러면 우리 예배 안 하겠다. 목사님들 그렇게 이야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원론적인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대통령께서 너무 세게 나가니까 조금 고민이 이제 목사님들도 들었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목사님들이 아마 그 간담회에 있으면서 자불 안 석이었을 것 같아요. 그냥 그 사랑의 제일교회만 비판하면 됐는데 이게 기독교 전체의 문제인 것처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니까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되지? 그래서 이런 그 반발을 오히려 나오게 한 그 상황이 아니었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원래 정치와 경제는 싸움의 대상이 아니죠. 서로 격려하고 서로 같이 나가야 되는 부분인데 이상하게 어제 좀 그런 안 좋은 상황이 벌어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문 평론가님 말씀하시는 도중에 어제 어떠한 발언들이 교회 측에서 있었는지를 정리해 보여드렸는데 이 같은 어떤 요구랄까요? 대통령에게 한 이야기 등등 어떻게 보십니까, 평론가님?
근데 문재인 대통령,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황에서 대통령이 그러면 어떤 얘기를 하기를 원하는지 제가 묻고 싶어요. 그냥 개신교계의 종교 지도자들을 모아놓고 그냥 방역에 협조해 주십시오, 이런 얘기만 해서는 될 문제인가. 지금 우리가 눈으로 다 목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러니까 일부 교회의 종교 자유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지금 희생하고 있습니까? 전체 확진자의 절반가량이 지금 교회를 통해서 확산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이번에 이런 사태가 벌어지고 나니까 또 그렇게 얘기합니다. 왜 일전에 교회 소모임 금지 조치 그렇게 빨리 풀어줬냐고 또 뭐라고 비판합니다.
네.
근데 그때 뭐라고 했습니까? 소모임 금지 조치 취하고 나니까 개신교계에서 그거 빨리 풀어달라고 그러면서 막 반발했어요. 그래서 사실은 소모임 금지 조치, 종교의 자유를 보장하기 위해서 그동안에 그런 조치들을 취했다가도 조금 더 환자가 줄거나 확진자가 줄었을 경우에는 또 풀고 이런 일들이 반복되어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아예 예배를 보지 마십시오라고 한 것도 아니잖아요, 사실은. 그러니까 대면 예배를 좀 자제해 주십시오라고 얘기했던 거고요. 비대면으로 온라인으로 예배 진행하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얘기했던 거고. 그 다음에 다시 또 교회에서 일정한 방역 조치를 취하면 예배할 수 있도록 했잖아요. 예배할 수 있도록 하니까 그 다음에 교회 안에서 식사하고 또 소모임하고 그러면서 또 확진자가 늘어납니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얘기입니까? 종교의 자유를 위해서 국민들이 다 희생해도 된다는 뜻으로 얘기하는 것인지 저는 납득이 잘 안 되고요. 김태형 한교총 회장이 아마 어제 발언했던 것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어제 그렇게 얘기했어요. 종교시설을 일반 영업장 취급하지 마라. 물론 원론적으로 맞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라고 하는 신성시할 수 있는 그런 공간에 관한 부분들을 강조한 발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전 역으로 한번 좀 묻고 싶어요. 우리 사회에서 지금 자기 가정을 꾸리고 자기 자식들 먹여 살리기 위해서 자기 일하는 공간 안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은 그거는 신성시하면 안 되는 공간입니까? 노동은 신성하지 않은 겁니까? 교회만 신성한 겁니까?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납득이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교회 종교의 자유를 위해서 교회에서 예배할 수 있도록 해라, 그거 금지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면요, 다른 그런 사람들로 인해서 다른 모든 사람들이 자기 생활 다 접어치우고 지금 다 코로나 방역을 위해서 협조하고 나서고 자기 일자리 다 잃어가면서 지금 코로나19의 방역에 협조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지금 뭐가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종교의 자유를 지키더라도 천주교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면 예배 자제하고 안 하고 있잖아요.
네.
확진자 0명입니다. 사찰도 수백 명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교회에서 지금 확진자가 이렇게 많이 발생하는 것에 대해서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고 당분간이라도 교회에서 대면 예배는 가급적 하지 않고 온라인으로 전환하고 소모임은 하지 않도록 하겠다고 얘기하는 게 오히려 더 책임 있는 자세가 아니겠습니까? 종교인으로서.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자, 이 간담회에서 말씀대로 김태영 한교총 회장 여러 가지 얘기를 하면서 사실 또 예배와 관련해 제안을 한 바도 있습니다. 이 내용은 이러합니다. 대면 예배를 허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아이디어를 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텐데요. 협의기구를 구성해서 방역 우수교회의 인증마크를 부여해서 이에 따라 좀 현장 예배를 일부 교회는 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내용이기도 합니다. 이에 대해 문 대통령, 그러나 감염병 예방법을 따라야 한다, 당장은 불가하다, 이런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이 코로나19 사태가 터지고 난 다음에 코로나19의 가장 좋은 방역은 사람 간의 접촉을 하지 않는 거라고 하잖아요.
네.
그게 얼마나 잔인한 일입니까? 사람이 사람과 만나지 못한다고 하는 일만큼 잔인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요. 네.
근데 교회의 예배라고 하는 행위 자체가 그냥 단순히 신을 위한 예배가 아니라 그분을, 당신을 위해서 뭔가 하는 예배가 아니라 사람들끼리 만나는 과정이라는 게 불가피하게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런 사람들 간의 만남으로 인해서 전파되는 것이 지금 제일 큰 문제로 제기가 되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 교회에는 방역의 예외 조치로 인정해달라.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방식으로 할 수 있게 해달라. 이렇게 요구하는 것이 과연 맞는 것인지, 그러면 다른 시설도 전부 다 그런 방식의 예외를 허용해야 되는 문제가 생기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참 어려운 딜레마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건 앞으로도 어떤 상황이 벌어진다 하더라도 종교시설과 일반 다른 곳들하고 어떻게 분리할 것인가 이런 문제가 대두될 수밖에 없고요. 앞으로 감염병 사태가 벌어질 때마다 나올 수 있는 논란거리라고 생각은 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런 기구를 협의할 수 있는 기구를 설치한다고 한다면 그러면 정부에서 일방적인 행정명령을 내리는 이런 방식보다는 교회 스스로가 어떤 방식으로 대면 예배를 줄여갈 것인지 스스로 결정하는 방식으로 운영이 됐으면 전 좋겠어요.
네.
그러니까 교회에서 지금 일방적으로 예배를 정부에서 금지하라고 한다거나 이런 방식에 대한 거부감을 지금 갖고 있다는 거잖아요. 가장 기본적인 것은.
왜냐하면 신의 영역을 지금 일반적인 정치의 영역에서 건드리고 있는 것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그 영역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그 영역에 계신 분들이 스스로 그 부분을 어떻게 조화롭게 만들어갈 것인지를 먼저 고민해야 한다. 그걸 자꾸 저쪽에서 답을 내놓으라고 얘기하지 않았으면 전 좋겠어요.
네. 자, 코로나19 사실 단기간에 종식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감염병 시대의 종교활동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실 문재인 대통령 어제 종교계 이 개신교계 요청에 대해 오히려 역제안을 내놨습니다. 이 감염병 시대 종교활동에 대해서는 추후 여러 종교들과 함께 논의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렇다면 뭔가 좀 새로운 기준에 대해서 좀 제시를 할 수 있을까요? 어떻습니까, 평론가님?
대통령께서도 교계에서 인증제를 하자 이렇게 제안을 할 줄은 몰랐을 거예요. 뭐 사전에 질문을 받아보고 그렇게 대답하는 게 아니었으니까.
네.
근데 모두가 지금 백지 상태입니다. 우리가 처음 맞이하는 이런 위험한 엄중한 상황이기 때문에 모두가 지금 백지 상태이기 때문에 상황이 조건을 만들어줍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코로나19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그 예배를 어떻게 해야 된다 할지, 무조건 비대면으로 해야 된다 뭐 할 수도 있겠고, 또 아니면 대면 어느 정도는 어떤 상황에서는 허용을 한다 랄지, 그러한 것들이 이제 앞으로 차차 만들어질 것 같아요. 우리가 처음 겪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정부나 또 이 그 교계나 이렇게 했을 때 어떤 정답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하나하나씩 만들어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한다고 보는데요. 어떤 교회, 예를 들어서 우리가 큰 대형 교회는 방역 우수하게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다가 인증마크를 정부가 붙여줘요. 그리고 작은 교회는 방역 안 되니까 인증마크 붙일 수 없어요. 작은 교회라도 방역 잘하니까 인증마크 붙여줍니다. 근데 교회를 일정하게 방역이라는 것 때문에 인증하거나 인증하지 않는 교회가 된다는 거예요. 이게 오히려 저는 종교계 입장에서 바라볼 때 더 불편한 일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러니까 이런 방식이 저는 맞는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얼마 전에 이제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확진자들이 발생했잖아요.
네.
금란교회에서도 제가 알기로는 발생했습니다. 그러면 인증마크 줬다가 뗍니다. 그럼 그 교회는 방역 우수교회가 아니잖아요. 이런 방식으로 접근하는 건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봐요. 그러니까 그런 게 오히려 더 정치가 교회를 일종의 규범화시키고 규정하는 과정이 되기 때문에 교계 스스로가 그런 거 오히려 거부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앞으로 계속 대면 예배를 금지하기는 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제가 볼 때는 확진자가 일정한 수준 아래로 떨어지게 되면 이전에 했던 방역 조치처럼 QR코드든 아니면은 교회 신도들 명단을 작성하고 들어가서 최소한 1m 정도 거리 이상을 띄우고 그리고 대면 예배를 볼 수 있도록 한다거나 찬송가를 부르지 않고 예배를 볼 수 있다거나, 이게 저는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 아닐까 싶어요.
네.
소모임하지 않고.
근데 대통령께서도 뭐 어제 사랑의 제일교회와 나머지 교계와 이렇게 분리해서 하는 입장을 좀 비쳤고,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측면도 있겠습니다만은. 근데 인증제는 지금 교육에서 어제 잠시 말만 나왔던 것인데, 우리 김성완 평론가님 그걸 또 기정사실화 해가지고 큰 교회와 작은 교회를 또 분리해서 나눠보는 그런 것 같아서 영 조금 불편한 느낌이 듭니다.
네.
왜 그렇게 자꾸 분리해서 생각합니까? 하나의 안만 나왔어요. 이거 이렇게 하자고 대통령이 받아들인 것도 아니에요.
네.
근데 꼭 인증제를 큰 교회는 인정을 받고 작은 교회를 못 받고 하는 것처럼 기정사실화 해가지고 뭐 부익부 빈익빈처럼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합니까?
아유,
아니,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이거는 네네.
이건 <laughs> 오해를 하신 것 같은데요.
아니요, 그걸 꼭 된 것처럼 말씀하시니까.
제가 말씀드린 걸 다시 한번 복귀해서 말씀드리면요. 큰 교회와 작은 교회, 작은 교회끼리도 방역 우수 교회와 그렇지 않은 교회.
네.
큰 교회에서 나타났을 때, 아니 그러니까요.
이거 하나의 안입니다. 지금 뭐 어디 논의도 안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방식으로 방역 조치를 종교계가 접근하는 것은 종교계 스스로도 바람직하지 않은 현상이다.
네.
그러니 다른 방식을 찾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의견을 제시하는 겁니다.
안은 백가쟁명식으로 여러 가지가 나올 겁니다.
저는.
거기에 이제 그것을 보고 우리가 방역에 가장 적절한 것을 찾는 것이지, 지금 인증제가 무조건 뭐 안 좋다 이렇게 단정인 것도 좀 위험한 사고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종교 활동에도 이제 코로나 이후 뉴 노멀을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 이 부분 또한 우리 사회의 숙제가 되는 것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이와 관련된 또 생산적인 논의와 토론을 통해 어떠한 안들이 나오게 될지 이 부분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